네가 좀 줄여 대신. 그러면 되겠다. 하나, 둘, 셋. 자, 오늘 자 다시 한번 오늘도 여전히 계속 이어서 7 Days to Die 시즌 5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play 7 Days to Die. 오케이. 퍽, 왜 죽음? 뭐야? 뭐야, 왜 죽어? 뭔데? 뭐임? 뭐지? 뒤짐. 오자마자 뒤짐. 아, 저번에 뭐야, 칼리님의 변심으로 인해 우리가 다 죽을 뻔했었지.
다 죽을 뻔했었다고?
다 죽었지.
응, 다 죽었지.
우리 굉장히 큰일 났었지 어제. 그치?
나는 무수히, <laughs> 나는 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무소유를 실천하고 있었지, 그치?
음,
매그넘이 많다. 매그넘 재료가 좋은 게 많네 지금.
밖에 좀비 소리가 좀 많이 들리네.
아니에요, 잘못 들은 거예요.
기분 탓인가요?
예, 잘못 들은 거예요.
네.
그쵸, 여러분 잘못 들은 거 같죠? 예, 그래요. 그래요. 그렇다고요. 총알 없니? 꺼냈어.
나 매그넘 좀 만들어줘.
매그넘 있잖아. 없어졌어?
음.
그 손이 많이 가. 내가 만들게. 좀비 한 마리 있네, 한 마리. 와, 달리니까 짱 무섭다. 좀비 달리기예요, 미친. 뭐 좀비가 열정적으로 바뀌었어요. 마치 사랑을 갈구하는 한 마리의 애벌레를 보는 듯하네요.
아, 그리고 아까 먼저 접속해서 그 뭐지? 폭탄이랑 이런 거 좀 만들어 놨으니까 필요하면은 쓰고 너무 막 쓰지는 마세요.
어기. 오케이. 그러니까 폭탄이 있다?
응, 폭탄을 만들어 두기는 했는데.
오케이. 그죠? <laughs> 그러면서 <laughs> 키리야 들었지? 폭탄이 있대 집에. 키리?
철거 작전, 이제 철거 작전 하는데?
여기 이거 처먹어. 매그넘.
네?
매그넘 키리. 오, 깜짝아! 얘 점프로 뭐 넘어오는데? 아이, 넘어오진 않았어. 거의 넘어왔어.
아, 아,
야, 저 내려가 잡아라 저거. 누가 잡을래?
헤드님.
그래, 내가 갈게. 알았어, 미안해.
음,
음,
그래, 시켜 먹으려고 해서 미안해.
음.
알면 됐어.
내가 잘못했어.
알면 됐어.
오이! 야, 아, 근데 야, 달리니까 야, 아래도 위험해 좀.
내가 만들어놓은 총알 어디 갔? 내가 만들어놓은 총알이 사라졌어.
왜 이렇게 오, 좀비 개세네. 잠깐만. 달리기 하나 추가했는데 엄청 세졌다, 애들이. 오, 그래, 이제 시체 바로 없어지네? 오, 개 무서운데? 솔선수범이라뇨. 제가 1급 노예라 그래, 1급 노예라. 1등 노예야, 1등 노예.
1등 간부가 돼야 되니 1등 노예가 돼버렸어.
좋아, 독보적인 노예야. 기분 좋아. 신뢰받는 노예랄까, 일종의? 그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신뢰받는 노예.
신뢰받는다고?
예.
그 주인이 신뢰하신대?
주인님 저 신뢰하시죠?
대답이 없으시네?
왜 주인님 주인,
어이, 웃기만 하잖아.
왜 주인님 주인 아니신 척하지? 오, 미친 달림. 오, 달리는 포즈 개귀여움. 오, 이거 봐. 오, 이거 봐. 오, 나 그 뭐야, 다리에 깁스했을 때 급식실 뛰어가는 날 보는 것 같다. 아, 미친 새끼야! 오!
그렇습니다.
와, 공중에서 때리네, 이제 막.
와, 쟤는 뭔데 다리가 잘렸는데 기어오르지?
와, 저 봤어요? 공중에서 점프하는데 한 대 툭 치고서, 와이씨.
아, 사다리.
와이씨, 하여튼 막, 와이씨 막 그랬어, 막, 와이씨.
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몸 활활 타는 애들 막 뛰니까 머리에 불 붙네?
그거 너한테 그만큼 열정적이란 뜻이야.
아, 그래?
너한테 열정적인 좀비들 얼마나 사랑스러워. 그치?
열정적인 좀비들이 많네. 뒤에 있어. 세 마리 정도 따라오는 것 같은데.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지금 보시는 게임은 세븐 데이즈 투 다이라고 해서 노동 게임이에요. 아. 따라단.
저리 가, 제발!
예, 밤에 이제 달리기 합니다, 애들이. 무서움.
레기온이네, 레기온.
요, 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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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함, 다리 부러짐.
나이스 샷.
시체가 됨.
지금 이 음악 소리 들리면 안 달려요.
음악 소리 무슨 음악 소리요?
방금 사운드 안 들렸어요?
아, 그, 나 뗄 때 들리는, 빠 하면,
나는 왜 이 게임 노래 소리가 안 들리지 생각해보니까? 나 music 볼륨이 0이었구나. 미친.
바보네, 바보.
안 들릴만 했네. 이 게임 왜 이렇게 정적이 쩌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게임 있었구나. 소리가. 아, 몰랐네. 이 게임 음악 소리가 있었구나. 내가 꺼놨네. Bighead, can I add you on Skype? Yeah, yes. Okay. You can, yeah. You can do. 마법전사 you can do. 예. 이 피스톨 배로 여기서 녹이고 있. 자, 오늘 할 일을 빨리 하다시 해 주십시오.
오늘 할 일이요?
네.
세븐데이 준비하는 거?
하루가 지금 몇 분인가요? 너무 긴 것 같습니다.
20분이요.
하루 10분 하면 안 되나요?
10분이요?
미쳤습니까?
네.
10분 지금 insane feral mode에 달리기 하는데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지금 게임이 너무 이지 이지한 것 같아요. 그쵸?
이지 이지한 것 같아요?
다들 그 생각하지 않았어요? 게임이 너무 이지 이지한 것 같다고 생각한 사람? 저요!
그냥,
저요! 저요! 그래, 맞아. 이렇게 많어.
칼리님, 아, 그냥 최고 난이도로에다 제일
네? 지금 최고 난이도예요.
좀비 제일 많이 나오게 해주시고, 시간 제일 짧게 해주신 다음에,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마당이 왜 종교도시냐고요? 아니, 이거 소울 소사이어티예요.
네, 서버 나가세요.
님들 그거 봤음? 만회 할 때? 저거 만카이 할 때 쓰는 거예요. 저 이치고가.
서버 종료합니다. 서버 나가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빨리 나가겠습니다.
빨리 나가라잖아요.
<laughs> 네, 이 블리치 개재밌게 봤었는데, 옛날에.
한 번도 안 봤는데.
뭐, 블리치를 안 봤어. 명작 중에 명작?
재미없어.
만카이.
그러니까 그 유치한 애들만 보는 거예요. 에이.
만카이.
근데 블리치 재미없어.
천본작.
유치한 사람들만 그거 보는 거예요. 에이.
천본작 가네시. 크 하면 슉 하면서.
블리치 재미없어. 블리치 로리콘이잖아.
왜? 블리치 왜 로리콘이야?
어? 히로인이 작어.
히로인이 작아. 야, 걔 성인이야. 아닌가? 아, 고딩이구나.
합법 로리.
야, 근데 야, 주인공도 고딩이잖아. 쌤쌤이지.
근데 걔 초딩 같아.
야, 아니야. 그 히로인 새끼 그거 뭐야. 300년인가 400년 살지 않았냐, 걔?
그니까 합법 로리지.
귀신이잖아.
합법 로리지 그니까.
내일 오버워치 하냐고요? 몰라요. 할지 않을지.
어.
뚜루둔두.
근데 하루하루가,
서버 재부팅했어요.
오케이.
예.
사실 채팅방에서 침묵 금지인데 저분은 외국인이라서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침묵 금지를.
<laughs>
그냥 냅두자.
어허, 어허.
어려운 것 같아.
놔둬도 되는 거야?
Friend no chat.
근데 뭐 외국인인데 친목할 사람이 있나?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영어 잘하는 거다.
그래? 같은 외국인이랑 아, 한국, 아, 영어 잘하는 사람이랑 나이샷?
한국인이라. You are very good at English. 튕김. 누나 튕겼어요.
네, 서버 재부팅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 아직 안, 아, 재부팅합니다. 예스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아하. I
아,
재부팅 했어인 줄 알았는데 나도.
got it.
바보네, 바보들.
바보요?
서버 재부팅하면은 바로 클릭하면 재부팅하고 바로 서버가 돌아오는 게 아니라 켜지는데 시간이 걸려요.
네,
바라볼수록 보배?
바다의 보배.
이거, 그럼 맞네. 바라볼수록 보고픈 사람이랑 바다의 보배 둘 중에 하나였어. 맞아. 그 다음에 또 뭐 그런 거 많았는데, 이런 거?
천재가 천하에 재수 없는.
천재, 천하에 재수 없는 놈. 맞아, 맞아, 맞아. 맞네, 맞네, 맞네. 아재 티 나네. 여러분들 이런 거 모르죠? 어리신 분들? <laughs> 예, 아재 개그 모르죠?
아는데요?
예. 예.
아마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미국과 나토는 악의 축이라고? 미국은 뭐고 나토는 뭐야? 나토는 먹는 거 아니야?
나토가 그거잖아요. 그 연합.
어?
아메리카 연합 아닌가?
아,
아니, 나 아메리카 연합이 대서양 연합인가 모르겠다.
시끄러워. 아는 척 할 거니까. 그냥 그런 걸로 해줘. 부탁이. 난 칼 써야지. 칼이 스탯이 높으니까. 블레이드 마스터 할 거야. 블레이드 마스터. 250발 가져가고 10mm 넣고. 10mm는 SMG 쓰는 사람이 없어서 남아 도네.
난 내 총알 못 들고 있는데.
내가 총알 돌려놓은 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막 저 빈병 막 아무데나 넣어놓습니다.
그러네요. 빈병이 총알로 보이네. 아유. 왜 빈병이 총알로 보였지?
멍청하네.
총알 정리 안 하고 막 넣습니다.
빈병이 총알로, 아, 화약이 없네. 화약이 좀 없다. 뭘 총알을 정리 안 하고 막 넣어. 막 제대로 넣었어.
방 안에 샷건탄 있는데 <laughs> 라이플탄 넣은 것 같은데.
제대로 넣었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제대로 넣었어.
그렇네.
제대로 넣었어. 눈에 착시, 뭐, 눈에 문제 있어요?
아이, 오늘 좀 시작해.
백내장 왔습니까, 드디어?
아, 맞나 보다.
아.
좀 수술 좀 받아야겠네.
나, 이제 농장을 지어볼까? 호미로 밭을 캐러 가봅시다. 호미. 호미. 자, 농사를 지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참 보고 싶었을 거야.
지하,
사람의 기본 조건은 의식주, 그치? 의, 뭐야, 의.
선생님, 지하 완성 안 해요?
응?
시벌 무시당함.
지하요?
응.
잠깐만요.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될 거야. 근데 짜릿짜릿한 하루가 되겠지.
고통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은 기분인데.
이거 호미질 어떻게 해요? 그냥 해요?
호미질. 네, 그거 할 줄 모르세요?
때리는 건 아니죠?
네?
때리는 거 아니죠? 우클릭 하는 거죠?
네, 우클릭이요.
아,
오, 좋아, 좋아.
능력이 없는 남자.
와, 집 와, 호미질 개잘함, 이거. 농촌 신랑 순위 1위. 아, 농촌엔 젊은 여자가 없잖아. 안 될 거야, 난 아마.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가끔 그런, 뭐, 사람들 연애 소설 같은 거 보면은, 농촌에서 있는 참하고 밝고 활달한 여자랑 연애 스토리 막 이런 거 있지 않냐?
<laughs> 아, 그런 연애들이 많을 수 있어, 해제.
그거 다 뻥이냐?
아, 아니야. 사실이야, 사실.
이거 뭔 게임이냐? 노동 게임이 노동 게임. 아. 딴따란 딴 딴 딴 딴 따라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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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카이프 다 보임, 다 보임. 왜 스카이프로 치는 거야? 따란.
딴따란. 이게 무슨 게임이냐? 이거는 노동하는 게임이에요. 노동하는 게임. 님들 노동 좋아해요? 아, 여러분 지하 보강은 시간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귀찮으니까 하지 말고, 예, 예.
아, 아,
우리가 화력으로 막으면 되잖아. 지하가 없어도.
아, 그래?
화력으로 막으면 되잖아. 힘과 열과 성을 다해서, 그치? 우리는 뛰어난 육체를 받았어요. 저기 뭐야, 누구한테 받았냐? 엄마한테 받았어. 아닌데 별로 안 뛰어난데 키도 작고 머리도 크고 하여튼 받았는데, 아, 그게 엄마 탓은 아니잖아, 그치?
아, 머리 큰 거 좋은 거 아니야?
엄마 탓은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지, 그지. 엄마 탓은 아니.
뭐야, 깜짝이야.
그 많은 경쟁률 중에서, 많은 경쟁자 중에서 헤드 형이 딱 타고
맞아, 맞아. 맞아. 야, 그러면은 그 3억 마리 중에 내가 1등 한 건데?
좀비 와요?
1등 한 게 이 모양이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헤드님이
아니, 좀비 온다고.
야, 좀비 온대, 좀비 온대. 나 근데 농장에서 나가는 법이 없네. 그래.
엘리트 좀비 지하 간다.
아, 무너내리는 소리 들린다.
와, 생각해보니까 좆됐네, 내가.
벌써.
1등 한 게 이건데 다른 애가 1등 했어 봐. 끔찍했을 것 같아.
아니지. 얍삽하게 올라온 거 아니야. 딱 좋은, 잘한, 참한 애들도 있었는데, 헤드 형이 이제 얍삽하게 올라온 거지.
뭘 얍삽하게, 야.
<laughs>
저기요. 생명의 탄생이 얍삽한 게 어디 있습니까?
납삽 정도가 아니지.
얍삽 정도가 아니야?
생명의 탄생이 얍삽이 어딨어. 생존한 것 자체를 기쁘고 경사스러운 일이죠, 그쵸?
아, 그래.
비열한, 납삽 정도가 아니라 비열한 거지, 비열.
왜 비열이야?
<laughs> 비열한 거야?
그나마 이게 가장, 내가 태어난 게 가장 높은 유전자였어, 분명해. 둠스 어서와라.
아,
모리타카님, 진아슬라님, NRNJ님 안녕, 드니스님 안녕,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비열한 탄생. 헤드님 이거 영화 제목 같다. 비열한 탄생.
비열한 타임.
비열한 탄생?
<laughs> 영화 제목이네, 영화 제목.
영화 제목.
헤드 형 이거 영화 하나 써? 영화 하나 만들어?
장르가 어떻게 돼, 그거? <laughs>
스릴러.
인생 드라마, 인생 드라마.
스릴러? 생존 경쟁 스릴러? 생존 경쟁 스릴러?
기대다, 기대.
개쩌는데? 뭐야, 누가 나 쐈어? 뭐야, 뭐야. 센세가 나 쏴, 자꾸.
<laughs>
손에 들고 있는 거 뭐냐고요?
싫은가 봐.
이거요? 효자손이요. 지금 우리 마더 가이아께서 지금 등짝이 가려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긁어드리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
효자손으로.
아, 그래요?
대지 여신님께서 등짝이 가려우시다고 하셔서.
그거 등짝이에요? 그 털구멍 하나 같은데?
아니야, 이거 모공 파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뭐,
헤드님, 여기요.
네. 어디요?
주우세요.
뭐요?
여기 아래.
뭔데요?
씨앗 씨앗
제 아래.
이게 뭐예요? 우와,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우와, 마체테다!
어?
우와!
어?
오다 주웠어요.
공격력 90, 우와!
어?
지금 칼리님, 칼리님,
빨리 플러스 풀어야겠다.
뛴다! 깜짝이야. 뛰길래 깜짝 놀랐어. 너무 오랜만에 봐서.
칼리님 사랑에 빠져도 돼요?
빨리 플러스
거절하겠습니다.
아, 마체테랑 사랑에 빠진다는 건데 무슨
풀어야겠다.
아, 네, 그러세요.
말씀하세요? <laughs> 김칫국을 항아리째 드시네.
하잖아.
<laughs>
와, 집 나간다, 이래.
애들이 갑자기 달려서 깜짝 놀랐다.
오, screamer, screamer.
이거 뭔가, 이거 AK 소리가 뭔가 답답해. <laughs> 뭔가 엄청 소리가 답답해.
온다, 온다.
시원하지가 않고.
답답해, 아깝답해.
얘 달리는 폼이 왜 이래? 오, 저기요. 시체 왜 자꾸. 오, 야,
너무 세서 미안해요.
오, 안 죽었어. 얘는 공격 왜 이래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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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누나!
죽어라.
뭔가 비행기에서 귀가 멍멍해지.
야.
그렇지, 그치. AK 쏠 때 뭔가 좀 찜찜해, AK 소리가.
와, 애들 미쳤다, 달리기. 와, 달리기 미쳤다.
괜찮아, 괜찮아.
무섭다.
우리 밤에는
나 좀 무서운데?
내 처박혀 있어야겠다.
안전한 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처박혀 있어야겠다. 진짜 처박혀 있어야겠어.
와, 무서워라.
왜 무서움이 안 느껴지지? 목소리에서?
와, 무서워라.
내가 볼 때 열심히 좀비 때려잡고 있어.
저분은 어려운 상황일수록 기뻐하는 굉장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무서워라가, 와, 기뻐라!
와, 무섭다.
이런 것 같아. 아, 기뻐!
와,
기뻐라! 으아, 개 기뻤네. 와, 기뻐서 눈물 나올 뻔했네. 아,
와, 애들 달리기 겁나 빠르다.
기뻐서 눈물 날 뻔했어.
아직 세븐데이도 안 됐는데.
지금 47일이요? 49일이 아니라? 와, 미쳤는데, 게임? 좋아, 좋아.
아, 왜? 이지하다며. 이 정도면 하드코어.
아, 이지, 아, 너무 easy peasy하다. 이거 벌써 러쉬 다 막았네. 게임 진짜 별거 없네요. 아, 다 막은 거 봐요.
원래 제가 하던 난이도라.
그쵸.
크다.
저 아래 봐봐. 키디야.
응?
야, 지아님께서 널 부르고 있어.
난 아니야.
아니, 널 부르고 있는 것 같아.
난 아닌데?
내가 보기에 가장 적임자가 넌 것 같아.
나는 아니야.
지하에 침낭 깐 사람 빨리 내려가기.
난 아니네.
난 아니네.
내가 헤딩이 발을 보니까 족쇄가 지하를 향하고 있는 것 같아.
키리네, 키리.
내 침대 옆에 그 침대 하나 더 있거든?
야, 그래? 야, 그럼 그 족쇄 너가 주워와줘, 야, 이중아.
아니, 그 아래에서 잡아 당기고 있는 것 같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착시야. 그건 가서 그거
아, 잠시.
와, 그거 알아요?
어느 거요?
우리 집에 블럭 하나 부서졌다?
어디, 어디?
여기. 나 지금 말하는데 저 왜 부서졌지?
칼리님 어디 있지?
누구야, 나와. 부순 사람.
나는 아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저기 뭐야, 이중이가 유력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야, 아니, 지난번에 지금 칼리니한테 헤드샷 한 대 맞고 와갖고 낙사한 뒤로 지금 아직도 그 집으로 달리고 있는데 뭔 소리입니까?
누구야, 나와.
저게 부서져? 저거는 부서지는 거 이상한데?
저거는 부서진 게 아니라 저건 누가 깐 거예요, 저거는.
저거는 인위적인데요?
딱 깐 거예요, 저거는.
<laughs>
나와.
딱 지금 헤드님 말투 보니까 헤드님 같아.
47일 되어도 7 되면 7 데이 아니냐고요? 무슨 369 하세요? <laughs> 뭐 33에는 박수 두 번 쳐야 돼요? 77일 하는 두 배로 나오고?
누구야?
이분 예, 이분 369를 너무 많이 하셨네.
771에는 막 세네 배로 오겠네.
예.
자수하면 용서해줄게, 누구야?
저는 헤드 형 같습니다.
하, 그럼 어쩔 수 없다.
헤드 형 같습니다, 전.
제가 저기 뭐야, 우리 멤버들 대신해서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갈등을 쌓을 순 없으니까 우리끼리 제가 한 걸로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님이네. 헤드님이네. 감 잡았어. 이거 지금 한 군데만 부서진 게 아니잖아, 지금. 이거 헤드님이네, 이거.
아니죠. 저는 우리 멤버들의 우애를 위해서, 우리 멤버들의
아, 이 사람 진짜. 아, 나 참.
아, 양심도 없나.
양심이 없네, 양심이 없어.
우애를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신라면 아니고 파이야, 파이. 네, 뭐 신라면을 왜 아이템 창에.
근데 수상한데 여기에 딱 까가지고 여기 딱, 이렇게 딱 두 개만 이렇게 딱 부서진 게 수상해.
우리 멤버들의 우애를 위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볼 땐 저 칼리님 좀 더 고생하라고 저기 까놓은 것 같아.
제가 역시 어릴 때부터 이제 뭐 일진이 누구 뭐 이렇게 우유 막 던져서 밖에 행인 맞추면 누가 그랬어 하면은 제가 대신 손들고 그랬거든요.
그런 거 같아.
아, 그래요?
아, 물론 강압적인 분위기가 아니라 친구가 혼나는 걸 보기 싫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손들고 대신 혼나고 그랬거든요.
아, 친구들이 그 후로도 계속 그런 적 있지 않나요? 그거
자주 있었지. 내가 친구들을 많이 변호해 주려고 항상 노력했었지.
내가 볼 때 그 친구들이 노리고 일부러 던져놓고서 이제, 아, 헤드야 부탁한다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그리고 그거야. 그 뭐야. 그리고 내가 엄청 모범생이었기 때문에 내가 혼나면은 덜 혼난다고.
아, 그래요? 일진들 사이에서 그런
아, 파이님 하니 그분이 생각난다고요? 빅파이님 어디 가셨어요? 뭐 바쁘신가? 실종되셨어요.
닉변한 거 아닐까?
닉변은 한 것까지는 알고 있는데 닉변한 아이디도 안 와.
또 닉변한 거 아닐까?
딴 남자가 생기셨구만.
아, 부럽습니다.
아, 내일 토요일이에요? 진짜? 아, 저주받을 토요일이 또 왔네요. 아, 씨앗 없나요? 씨앗 어디? 칼님 뭐 하세요?
네?
사다리 같은 걸 부신 거 내가 본 거 같은데?
아닌데요? 밑에 좀비 잡고 있었어요.
사다리 같은 걸 부신 걸 내가 본 거 같은데?
아, 왜 그래요, 칼리님한테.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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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올라오네.
아, 안 그랬는데?
아, 사다리 안 부시셨구나.
저 좀비 잡은 거예요. 밑에 좀비 잡고 있는 거.
사다리 안 부셨군요.
예, <laughs> 아니라니까요? 왜 사람을 막 갑자기 뭐 무고하게 왜 그래요?
맞아요, 헤드님 왜 그래요?
아, 그죠. 맞아, 맞아.
무고죄로 고소할 거예요.
아, 무슨 무슨 죄 있어요? <laughs> 아, 무고죄로.
무고죄, 무고죄.
거기에 명예훼손도 들어갑니다.
명예훼손의 무고죄.
아, 이런 수가.
허위사실 유포,
뭐 허위사실 유포, 무고죄 고소할 거야.
허위사실 유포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정신적 피해.
아. 우리 집에 씨앗 어디 있지?
씨앗이 없네, 집에. 뭐야, 그러면 뭐 쓸모없잖아.
씨앗 있을 텐데 찾아봐요.
감자 씨앗 2개 있다.
가까운
아, 이거 봐. 여기도 누가 파놨어. 이거 누구야, 진짜.
이거 근데 씨앗 어떻게 심어요?
씨앗이요?
농사 짓는 법 알려주세요.
씨앗을 소중하게 품고 예쁘게 자라라 하고 밖으로 던지면 자라요.
알았어요. 해볼게요. 안 되기만 해봐요.
좀 동화에서 나오는 얘기 같은데.
자, 소중하게 소중하게 품고 크고 단단하게 자라라 하고 던져요.
크고 아름답게 자라렴?
아, 크고 아름답게 자라렴.
<laughs>
칼린처럼 못되게 자라면 안 된다. 안 돼요.
<laughs>
안 심어져요.
마음이 부족하네, 마음이.
마음이 부족해요? 됐다. 아, 역시 정성이 중요하네요.
아, 잠깐만. 나 죽어서 안 돼. 나 죽어서 안 돼. 집 앞이라고?
왜 안 심어지지?
아, 저기요. 집 앞에 좀 좀비가 좀 많은데.
얘가 탄생을
집 앞에 어디요? 나 집 앞에 있는데 좀비 없는데?
집 옆구리 쪽에 많은데.
거부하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우, 쉣.
얘네, 뭐야, 언제 수확해야 돼요?
좀비 온다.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니까 빨리 와요.
<laughs>
아,
좀비 좀 많이 옴.
맞아. 헤드 형 1등 노예잖아.
인생의 기본은 의식주잖아요, 의식주. 전 그 중에 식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낮이네. 아, 낮에는 뭐 총을 쏘고 그렇습니다. 가자! 죄송합니다. 살려.
제가 아까 마체테 드렸잖아요.
좋았어. 이 BGM 있는 게임 정말 맞아요? 나 BGM 아직도 안 나오는데? 마체테 사거리가 좀 짧은데, 이게?
아, 데미지만 좋으면 되지.
오, 이상하다. 옛날에 쓰던 칼보다 더 짧은 것 같은데, 이게?
그거 지존인데.
뭐가 지존이 안 맞는 게요?
아, 아니야. 헤드 형이 못 쓰는 거야. 아직 덜 익혀서,
헤드님 못 쓰는 걸.
제가 확실합니까?
덜 익숙해서.
제가 못 쓰는 거? 이 사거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덜 익숙해서. 덜 익숙해져서 그래.
자, 아, 이거 아무래도 사거리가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아요, 님들? 자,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기분 탓이에요. 기분.
이거 뭔가 이상한데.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약간 이중의 키 같은 공격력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나와.
공격 리치가, 뭐, 데미지는 좋은데.
본인 키는 생각 안 하시네.
아, 우와, 데미지는 좋다, 진짜.
올라갈수록 없게 만들어놨네.
키리야, 너는 지하 너 그거 뭐야, 메이플 스토리 봤지?
어?
그 지하 뭐 그거 있잖아. 지구방위본부?
<laughs> 아.
그거 기억해? 너가 바로 지구방위본부가 되는 거야, 키리야.
그거 루디브리엄에서 떨어짐 나오는 데 있잖아. 그거 한번 내려가면은 귀한 주문서 12,000원에 파는 거 사람들이 파는 거 안 사면 못 올라오는 건.
<laughs> 아,
거기서 막 귀한 주문서 막 30개쯤 갖다가 막 사가지고 막 걷다가 사재기에서 막 갖다 팔고 그랬는데.
내가 어떻게든 올라갔다.
너 혹시 땅 파고 있는 건 아니지?
그렇게 집은 무너졌고.
빵! 그 멋있어.
야구 빠따 어딨지?
어.
아조시랑 야구 친구 할까?
싫어.
호이! 키리야. 키리야? 친구 왜 끊었니? 난 봤다. 친구 끄는 거 봤다, 키리야.
내가 매그넘이 망가져갖고, 씨.
키리야, 친구 끄는 거 내가 봤어요, 키리.
아, 매그넘 안 끊어져 있으면.
빨리 친구 보내세요.
Screamer, screamer.
아니, 야, 사다리 부순 건 내가 아니야.
달린다, 달린다.
방금 부순 거 헤드님이잖아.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난 사건이 있지도 않아.
여러분 봤습니까? 이게 평소 행실의 중요성입니다.
자, 우리 평소 행실이 이게 바로 봤습니까? 이게 바로 무고죄예요, 무고죄. Screamer, screamer, screamer.
Screamer, screamer.
오, 점프 박력 있는데? 반할 뻔했어. 좋아, 때마침 다리가 부러지자마자 간호사 좀비가.
Screamer 또 온다, 또 온다.
왜 이렇게 많이 와, screamer, 오늘?
아유. 아.
오늘 screamer가 끝이 없네. 풍년이네, 거의. <laughs> 뭐, 귀여운데.
아니, 선생님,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기어서 어떻게 달려.
네? 뭐가요?
<laughs> 귀여서
<laughs> 좀비들이.
누가 기어서 달려? 헐, 진짜?
<laughs> 오, 벌로 온다, 벌도. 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뭔가?
아, 이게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애들이 기어서 달려, 막. 다리가 부러졌는데.
끔찍하다 진짜.
아, 죽었다. 빠이엄.
안 돼. 키리 이제 올라오겠다.
나 지하 못 막아. 무기 없어.
지하에 좀비 있어, 지금?
많지.
많겠지. <laughs>
근데 나 정말 지하를 도와주고 싶은데 한번 내려가면 올라올 수가 없어, 키리야. 내가 아까 매그넘 너 주지 않았냐?
밖에 제일 많.
키리?
망가졌지.
아, 리페어가 안 돼?
어.
AK 던져줄까?
와, 애들 막 부순다.
헐.
잠깐.
헤드님 출동.
무너진다.
저 사다리도 다 부셔놓고 어떻게 출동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대체.
아, 진짜 아니라니까, 나?
아, 진짜요?
진짜 아니라니까? 나 밑에 좀비 잡은 거라니까?
양심의 손을 얹고?
손을 얹고.
아니, 내가 사다리 타고 있는데 사다리가 하나씩 사라지더라고.
버그인가?
그거 알아요? 여기에 지금 <laughs> 초소에 문 있잖아요.
예.
이거 내가 분명히 문 달았는데 이거 누가 문 부수고 다시 달아가지고 이 문 내가 지금 못 연다? 그거 헤드님이 한 거였구나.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애초에 내가 달았어요.
헤드님이 문 달았었나?
칼리님이 애초에 나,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문제 있습니다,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사람, 잠깐만. 칼리님.
뭐야?
아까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저희를
내가 뭐 했다고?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청년 치매가 의심되는,
아,
뭐라고요?
아?
청년은 아니지.
네, 예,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 사람들이 세상 무서운 거 모르네.
여기야.
<laughs>
선생님, 긴급한 거 하나 말해도 될까요?
뭐라고요? 뭐?
애들이 창틀 깨고 들어왔어요.
내가 거기, 내가 도와줬는데 아래?
창살 깨고 들어왔다고?
아래 사다리 없어?
없어.
있으면 내가 내려가는데.
사다리 없어.
내가 지금 뛰어내려.
밑으로 사다리 달면서 내려가요.
우와, 아, 잠깐만, 사람 왜 없어? 왜 하나도 없어, 왜?
<laughs> 이지가 화이트! 이거 씨앗은 며칠에 한 번씩 수확해야 돼요?
씨앗은 아마 한 3일 정도에 한 번씩 수확할 수 있을 거예요.
아직 많이 남았겠네, 그러면. 나 좀비나 잡아야지.
이진이 화이팅. 난 탈출한다.
좀비 또 오는데 밑에 좀비 많아?
스크리머 잡음.
아, 뭐야.
난 탈출할 거야.
아, 너 여기 다리가 허약하지, 캐릭터가.
키리야 밑에 좀비 많아?
아니요, 처리는 됐는데 뚫렸어.
응.
남자는 하체 빼면 시체인데.
아, 야, 많이 뚫렸어?
그 창틀 하나가 뚫렸어요.
응. 아, 창틀 하나 정도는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 한쪽이?
아니야, 창틀 하나가 아니라, 여기 기둥 하나가 부서졌어.
아, 그 기둥이요?
예, 기둥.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안에 바위 있어서 그거 뚫린다고 밑에가 뚫리진 않아.
굿.
바위 반토막 났는데?
응?
바위 반토막 났는데?
바위가 반토막 났다고요?
예.
아이, 거짓말. 나 내려오게 하려고.
에이.
아니, 아,
에이, 약파네, 약파네, 약파네.
아, 네.
약을.
아.